자, 제2회 간지스타리그 16강 B조 단판, 김준혁 선수 대 이효식 선수죠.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도록 하죠. 승자조죠? 자, 일단은 이효식 선수. 자, 일단은 5시 진영. 5시. 자, 김준혁 선수. 그리고 11시 프로토스가, 자, 이효식 선수죠. BJ 이효식. 자, 일단은 원래 맵이 서킷 브레이커인데 사정상 투혼으로 바뀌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A조는 이효식 선수랑 누구였죠? A조는 이용찬 선수 대 김성환 선수는 결정전은 내일로 미뤄졌습니다. 일단은 자, 이효식 선수 쇼부를 많이 하네요. 이번 경기에서 그러니까 평소에 방송으로 개인 화면을 했을 때 이렇게 뭐 9게이트 장인이라고 자신이 직접 얘기하셨는데, 이거는 폐기. 혹시나 probe가 뭐 정찰이 없을 경우에 좀 대비해서 좀 미리 살짝 이렇게 흘겨치기 해주고, 자, 게이트 들어가는, 자, 김준혁 선수. 올라가는데요, 김준혁. 이효식 선수는 지금 2게이트예요. 야, 이거 여기서 이렇게 갈리나요? 게다가 지금 서치도 늦어가지고, 이거 힘들어요, 지금. 김준혁 컨트롤을 좀 믿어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 내용물부터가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11시로 정찰에 들어가는, 자, 김준혁 선수인데 정찰 이제 2게이트 완성이 됐고, 야, 이거 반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요?
자, one zealot 출발하는 이효식. 지금 전진 게이트인 거 봤어요? 봤어요? 배터리를 지금 빠르게 지어야 하는 지금 김준혁 선수예요. 아, 일단 probe가 나와주는데, 아, 일단 빠르게 two gate 올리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 zealot이 지금 돌아가는 거 아직까지는 one gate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배터리를 지금 빨리 지었어야 했는데, 자, 이거는 지금 역배터리. 자, 일단은 two gate, 자, two zealot인데 뒤에 probe까지 있어요. 자, 일단은 배터리 두 개째 건설해주는, 자, 김준혁 선수인데 지금 판단은 좋아요. 배터리는. 아, 근데 probe 비비기가, 아, 4zealot 됐어요. probe 한기 잡히고 배터리 힘이 있어도, 아, 지금 물량으로는 장사가 없거든요. 게다가 역배터리까지 있기 때문에, 야, 이효식 선수 게다가 정찰용 probe 잡히고요. 자, 지금 일단은 5zealot 대 2zealot이에요. 6zealot이고 지금 상대가 안 되죠. 지금 배터리도 하나가 지금 깨진 상황에서, 아, one gate예요. 야, 이거까지 깨지면 정말 GG가 나올 수밖에 없는 김준혁 선수. 역배터리. 아, 같은 배터리인데 zealot 숫자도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이효식 선수 지금 올인이에요. 아, 게이트 깨지는데요. 지금 뭐 포지를 올리거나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야, 이거는 김준혁 선수 여기서, 아, 탈락될 것 같은데요. 포지를 올리지만 판단이 너무 늦었습니다. 아, 결국 GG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김준혁 선수가 탈락하고 이효식 선수가 8강에 진출합니다.